내 이름은 쿠레바야시 치로. 놀이기구가 많이 줄었네. 한가한 나머지 공원에 서성이는 프리터로 왕년엔 양아치였다. 애들은 참 모래밭을 좋아한다니까. 나도 어렸을 땐 모래로 후지산을 쌓기도 했었지. 그런데 아이들이 갑자기 비명을 질렀다.
아파! 아파! 엄마, 아파!
무슨 일이야?
아파! 아파요.
허둥지둥 달려나간 나는 모래밭을 보고 눈을 의심했다. 모래밭에 대량의 이쑤시개가 박혀 있었다. 아이들은 이쑤시개에 손을 찔린 것이었다. 누가 이런 짓을! 얘들아, 얼른 모래밭에서 나가!
네, 아파.
우선 아이들의 손을 씻기고 상처를 치료해야 한다. 공원의 수도시설에서 아이들의 손을 씻기고 있는데 뭐야 저 자식.
<laughs> 이제 이걸 편집해서 이러면 조회수가 쭉쭉 오르겠지?
웬 놈이 그늘에 서서 실실 웃으며 스마트폰을 만지작거렸다. 하도 수상쩍어 보여서 남자에게 다가가자 이봐, 지금 뭐 하는 거지?
뭐야, 시민이 공원에 있는 게 뭐 잘못됐냐?
악당을 숱하게 봐온 육감으로 알 수 있었다. 이놈은 명백히 수상했다. 이리 줘봐.
뭐야?
놈의 핸드폰을 냉큼 빼앗아 보니 모래밭에서 울고 있는 아이들이 찍혀 있었다. 심지어 뉴스풍의 자막까지 띄어진 채로. 비열한 범행이라니 뭔 소리냐? 거기다 편집까지 돼 있네?
그냥 우연이야, 우연.
어딜 가? 도망치려는 놈을 붙잡자 상의 주머니에서 이쑤시개가 쏟아져 나왔다. 범인은 이놈이었다. 아마 유튜버일 것이다. 조회수를 늘리려고 덫을 설치했군.
난 이쑤시개를 놔둔 것뿐이야. 찔린 놈들이 바보지.
그딴 헛소리 듣고도 넘어갈 정도로 난 너그럽지 못하다. 조회수 벌려고 애들을 이용해? 이기적인 욕망으로 약자를 짓밟는 쓰레기에겐 주먹이 답이다. 폭행죄로 이틀 정도 경찰에 신세를 진 뒤 나는 서둘러 여행 가방을 쌌다. 수영복이랑 수건도 챙겼고 일전에 알게 된 카미도 리사와 바다에 가기로 약속했기 때문이다. 현직 아이돌인 리사에게서 연락이 왔을 땐 솔직히 깜짝 놀랐다.
쿠레바야시, 이번 주 토요일에 뭐 해?
토요일? 딱히 일정 없어.
우리 바다 갈래?
아이돌이 먼저 놀러 가자고 하는 경우가 흔치 않으니까. 그래서 공원 일로 경찰에 연행됐을 땐 내심 초조함을 느꼈었다. 하, 내일 못 나가게 되면 어떡하지? 하지만 뭐 어쩌겠는가. 내 성격상 그딴 쓰레기를 그냥 놔둘 수가 없는걸. 그 후 약속 장소에 도착했는데도 리사는 보이지 않았다. 왜 이렇게 늦지? 약속 시간이 30분이나 지났는데. 확인을 위해 보낸 톡을 리사는 읽지 않았다. 급한 일정이라도 생겼나? 하지만 그렇다면 연락이 없는 건 이상하지 않은가? 스크롤을 위로 올리고 있자니 어쩐지 꺼림칙했다. 어?
3일 전에 보낸 톡을 아직도 안 읽었잖아. 약속이 성사된 후에 보낸 메시지를 리사는 하나도 읽지 않았다. 전화를 걸어도 받지 않았다. 불길한 예감이 느껴졌다. 혹시 사건에 휘말린 건가? 골몰한 끝에 나는 한 가지 사실을 떠올렸다. 그 게임으로 위치를 알아보자. 리사가 추천해준 모바일 게임에는 이런 기능이 있었다.
봐. 이렇게 하면 친구의 현재 위치를 알 수 있어.
오, 편리한 기능이네. 위치 정보 기능을 이용하면 친구의 현 위치를 알아낼 수 있었다. 앱을 켜서 리사의 현 위치를 확인해보니 시세이초의 잡거 빌딩을 가리켰다. 어? 여긴 깡패 소굴인데 어떻게 된 거야? 불길한 예감을 느낀 나는 곧장 그 건물로 향했다. 뒷골목에 위치한 흉흉한 분위기의 잡거 빌딩에서 리사의 반응이 잡혔다. 리사가 여기에? 얼른 들어가자. 나는 망설임 없이 건물 안으로 들어갔다.
저 사람은 쿠레바야시 치로? 표정을 봐서 무슨 일이 있나 본데. 목표물 조사 도중이긴 하지만 한번 뒤따라가 볼까?
거의 텅텅 비어있는 건물 안은 몹시 헐고 낡았다. 그래도 인기척이 없진 않아. 어? 저건가? 얼마간 복도를 걸은 끝에 딱 한 곳, 불이 켜진 방을 발견했다. 기척을 죽이고 문에 다가가자 안에서 남자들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이 여자는 어쩌죠? 아이돌이라면서요.
아직 손대지 마. 비장의 카드니까 아껴 써야지.
아이돌? 역시 리사가 여기 있었구나. 나는 지체 없이 문을 때려 부쉈다. 리사! 이 자식들! 넌 뭐야?
여기가 어딘 줄 알고?
아니나 다를까 안에는 리사와 10명 남짓의 남자가 모여 있었다. 놈들은 나를 보자마자 달려들었다.
왕자님 납치셨네. 죽어라!
너나 죽어 이 쓰레기야! 오! 이 쓰레기들, 여자한테 손을 대다니 가만두지 않겠다. 비켜! 방해하면 다 죽여버린다! 으아! 강하다. 상대가 몇 명이건 상관없다. 놈들을 때려눕히고 리사를 구할 것이다. 하지만 일이 순조롭게 풀리지만은 않았다. 돌연 머리가 날아가는 듯한 충격과 고통이 엄습했다. 리더로 보이는 남자의 손에는 총 같은 물건이 쥐어져 있었다.
어때? 장난 아니지? 이건 폭도 진압용 무기인데 철공을 강속구로 날려버리지.
고작 장난감 가지고 자랑질은. 어쩐지 위력이 보통이 아니더라니 철궁에 맞았던 건가? 고작 장난감이라고 말은 했지만 무기의 위력은 그다지 앙증맞지 않았다.
날려버리겠어!
이 자식! 마치 메이저리거 선수가 던진 철공에 맞은 느낌이었다. 아이 왕자님, 빈틈이 너무 많잖아! 잔챙이들의 엄호 사격 가운데 철공이 날아왔고 그 덕에 나는 옴짝달싹도 하지 못했다. 집단 린치와 강력한 철공 탓에 나는 중상을 입었다. 이 개자식들!
요즘 왕자님은 약해 빠졌군. <laughs> 공주님 앞에서 지다니.
상황을 타개할 방법이 떠오르지 않는 건 사실이었다. 잔챙이들을 뚫고 보스를 칠 방법이 없어. 어떡하지? 뾰족한 수가 없을까? 쿠가처럼 머리가 좋다면 몰라도 무식한 내 머리론 도저히 방안이 떠오르지 않았다. 그렇다면 아무 생각 말고 앞으로 나갈 수밖에 없다. 내게 돌진해오는 놈들을 날려버리자. 예상대로 철공이 날아왔다. 간신히 회피하는 데는 성공했지만 자세가 크게 흐트러지고 말았다. 그리고 그 틈을 노려 잔챙이 하나가 금속 배트를 들고 덤벼왔다. 머리통을 깨주마! 젠장! 피할 겨를이 없어 단념한 그 순간 웬 남자가 갑자기 방 안에 들어오더니
나쁜 짓 하면 못 써요.
너 뭐야? 금속 배트를 휘두르려는 놈을 저지했다. 그 직후 남자가 놀라운 기세로 돌려차기를 날렸다.
악당은 이제 그만 죽어주시죠!
발차기 한 번으로 사람 하나를 보기 좋게 날려버리다니. 이 남자 순한 외형과 다르게 엄청난 오라를 휘감고 있다. 넌 누구지?
그냥 제3자예요. 당신 같은 사람을 외면하지 못하는.
그러면서 방금 미소 짓는 남자. 누군진 몰라도 믿어보는 수밖에 없다.
얼간이가 한 명 늘었군. 죽여버려!
저놈들만 해치우면. 놈들이 우리를 향해 돌격해왔다. 하지만 아까처럼 당하고만 있진 않는다.
귀찮게 구네요. 다리 꺾어버려야겠어요!
얼굴을 박살내지 마! 뛰어난 실력의 남자 덕택에 마지막 잔챙이까지 처리하는 데 성공했다. 하지만 악마가 이쪽을 노리고 있었다. 괜찮아? 직격으로 맞았다. 보통 사람이라면 죽고도 남을 텐데.
아파라. 이 위험한 걸 사람한테 쏘다니.
맙소사, 저걸 맞고도 버티다니. 이윽고 남자가 말하길.
단념하시죠, 데빌 핸드의 미카미. 남은 건 당신뿐이에요.
저놈이 누군지 알아? 내 물음에 남자가 고개를 끄덕였다. 미카미는 납치 사업을 벌이는 준폭력단의 리더였다.
<laughs> 저 여자의 부친을 파멸시키라는 의뢰를 받았거든.
뭐라고?
그래서 저 여자를 이용하려고 했는데.
이 자식, 그래서 리사를 납치했군. 돈 때문에 아무 상관없는 타인의 인생을 망가뜨리다니. 거기다 딸을 인질로 잡아? 네가 그러고도 사람이야? 이놈은 반드시 내가 쓰러뜨리겠다. 내가 뛰쳐나감과 동시에 놈이 철공을 발사했다.
내가 싸움을 못해서 말이야. 정면 승부는 좀 그래.
정확히 머리를 맞히다니 대단한 사격 솜씨였다. 하지만 진심 어린 분노에 찬 내 앞에 그딴 총은 장난감에 불과하다.
이야! 말도 안 돼!
표정 한번 볼만하군. 이 나쁜 자식아. 내 굳센 주먹은 금강석처럼 단단하다. 이 쓰레기 같은 놈! 평생 죽만 먹으며 살게 해주지!
전신 전력을 다한 내 일격은 인간의 머리도 한 방에 박살낸다. 놈을 쓰러뜨린 뒤 리사를 구해냈다. 리사는 내게 안겨 엉엉 울었다. 다친 데는 없어?
나보다 네가 훨씬 크게 다쳤잖아. 미안해, 미안해.
성폭행 흔적은 눈에 띄지 않았다. 정말 다행이었다. 하지만 미카미의 의식은 아직 꺼지지 않았다.
저 자식! 한 번만 더 그러면 진짜 가만 안 둘 거예요.
남자가 낌새를 알아차리곤 미카미의 팔을 똑 부러뜨렸다. 이렇게 사건은 해결되었는데, 어? 그 사람은 어딜 갔지? 날 도와줬던 그 청년은 경찰이 도착하기 전에 작별 인사도 없이 홀연히 사라졌다. 미카미의 오른팔을 영영 못쓰게 골절시킨 것도 그렇고
예, 준폭력단은 괴멸 상태입니다.
선량하지만 동시에 몹시 위험한 사람이었다. 경찰의 사정 청취가 끝난 뒤 리사를 집까지 데려다 주었다. 결국 바다 못 갔네.
나중에 가면 되지.
그런 청량한 분위기에 실력자가 다 있다니 역시 세상은 넓고도 넓다.
휴먼버그 대학교에서는 인간이 버그를 일으켜버린 순간의 사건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전 영상들도 꼭 한번 보시길.